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어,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좀 깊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십일 세 남성분이 겪고 계신 문제인데요. 관계 중에 한 이십 분 정도를 채우기 전에 발기가 좀 약해지는 현상. 목표는 아주 명확하죠. 이십 분간 네, 충분한 강직도를 유지하는 것.
맞습니다. 이게 의학적으로 보면 정맥 폐쇄 부전이라는 상태랑 관련이 깊어요. 그러니까 음, 음경으로 혈액이 들어왔는데 이게 너무 빨리 빠져나가는 거죠. 그걸 맞아주는 기능이 약해진 상태. 오늘은 이 문제를 어떻게 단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 또 각 방법마다 어떤 점이 좋고 어, 뭘 조심해야 하는지 그걸 좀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우선 이게 왜 생기는 건지, 그리고 단순히 뭐랄까 성적인 문제 그 이상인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발기 유지가 어렵다는 건 방금 말씀드린 대로 혈액이 충분히 갇혀있지 못해서인데요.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이게 종종 더 큰 그림의 일부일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심혈관 질환, 씨브이디라고 하죠. 그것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심혈관 질환요? 그게 어떻게 연결되죠?
음, 음경동맥이 심장동맥보다 훨씬 가늘거든요. 그래서 혈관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여기서 먼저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와, 그렇군요. 그럼 이게 그냥 개인적인 고민거리가 아니라 어쩌면 몸 전체의 어떤 혈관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일종의 경고등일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겪고 계신다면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게 단순히 성기능 개선만이 아니에요. 심혈관 건강 체크를 포함해서 혹시 기저질환, 뭐 당뇨나 고혈압 같은 게 있는지 확인하고 관리하는 게 어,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관련 연구들도 있고요.
네네, 정말 중요한 지점이네요. 그럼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어떤 노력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역시 생활습관 개선이겠죠?
물론입니다. 이건 뭐랄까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냥 건강에 좋다 이 정도가 아니라 혈관 기능 자체를 개선하는 아주 중요한 기반 공사 같은 거예요. 꾸준히 유산소 운동하시고 담배 끊으시고 술 줄이시고 이런 것들이 혈관에는 직접적인 도움이 되거든요.
네. 자료에 보니까 뭐 마늘이나 아스파라거스 같은 음식도 언급되던데요.
네, 그런 식품들도 혈액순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죠. 이건 뭐 약물 치료를 하든 안 하든 병행하면서 꼭 가져가야 할 기본입니다.
케겔 운동 얘기도 있었어요. 골반저근 강화 운동. 이건 직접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아, 네. PC 근육이라고 하죠. 이 근육을 강화하면 발기했을 때 혈액이 음경에서 빠져나가는 걸 물리적으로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정맥 폐쇄 기능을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셈이죠.
아하, 그렇군요.
다만 혹시 전립선염 같은 질환이 있다면 이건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무작정 따라하면 안 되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인 부분, 파트너와의 소통도 중요하다고 하셨죠.
네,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약에만 너무 의존하다 보면 오히려 심리적으로 더 위축될 수 있거든요. 솔직하게 대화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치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죠. 일 차 치료는 아무래도 약물인가요?
네, 맞습니다. 보통 경구용 피디이오 억제제, 뭐 실데나필이나 타다라필 같은 약들이 표준 치료법이죠. 이 약들은 음경 해면체로 피가 들어가는 것, 즉 혈류 유입을 늘려서 발기를 도와주는 원리예요.
아, 유입을 늘리는 거군요.
네, 정맥 폐쇄 자체를 직접 막는 건 아니지만 들어오는 피의 양이 많아지면 발기 유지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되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 문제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러니까 초기에 치료를 시작할수록 효과가 더 좋다는 거예요. 보통 이 년 미만일 때 성공률이 더 높다는 보고도 있고요.
그렇군요. 초기에 잡는 게 중요하네요. 근데 만약에 약물만으로 좀 부족하다면요. 혈액이 빠져나가는 걸 직접 막는 방법도 혹시 있나요?
네, 있습니다. 바로 그 누수를 직접 막는 방법인데요. 진공 압축기, 브이이디라고 부르죠. 그거랑 압박링을 같이 쓰는 조합이 있어요.
진공 압축기랑 압박 링이요. 그건 어떻게 작동하는 거죠?
브이이디로 먼저 물리적으로 혈액을 음경 쪽으로 끌어당겨요. 그 다음에 음경 뿌리 부분에 압박링을 딱 채워서 피가 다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는 거죠.
와, 굉장히 직접적인 방법인데요. 이십 분 유지 목표에는 효과가 있겠어요.
그렇죠. 목표 달성에는 꽤 직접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링으로 혈류를 막는다고요? 어, 그거 뭔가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별히 조심해야 할 점 같은 거 없나요?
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 방법은 효과만큼이나 위험성을 정말 명확히 알고 계셔야 해요. 그 압박 링은 어떤 경우에도 삼십 분을 넘겨서 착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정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삼십 분이요? 왜 그렇죠?
혈액순환이 완전히 차단되니까요. 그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조직이 손상될 수 있고 심하면 괴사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심각한 합병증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 사례 보고도 있고요.
헉, 괴사까지요. 정말 무섭네요.
네, 그래서 만약 이십 분 유지가 목표시라면 안전을 위해서 뭐 알람을 맞춰 놓는다든지 해서 최대한 이십오 분 그 정도 사용하고 반드시 제거하는 그런 엄격한 시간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통증이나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고요.
삼십 분 제한. 네, 정말 명심해야겠네요. 혹시 이것보다 좀 더 확실하면서 이십 분 이상 유지가 안정적인 방법은 없을까요?
음, 다음 단계로는 음경 해면체 내 자가주사 요법, 아이씨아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가주사요? 직접 주사를 놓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발기를 유발하는 약물을 음경에 직접 주사하는 방식이에요. 이건 보통 효과가 한 시간 정도 지속되거든요. 그래서 이십 분 이상 유지라는 목표 달성에는 아까 말씀드린 브이이디랑 링 조합보다는 더 안정적일 수 있죠.
한 시간이면 꽤 긴데요. 이것도 근데 위험성이 있겠죠.
네, 물론입니다. 이것도 만만치 않은 위험이 따르는데요. 가장 심각하고 주의해야 할 게 바로 지속 발기증, 영어로는 프레아피즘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속발기증이요? 그게 어떤 상태인가요?
성적인 자극이란 상관없이 발기가 풀리지 않고 네 시간 이상 고통스럽게 지속되는 상태예요. 이건 정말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네 시간 이상이요? 와.
네, 빨리 조치를 안 하면 음, 영구적인 발기부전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아주 위험하죠.
듣고 보니까 정말 각 단계마다 효과가 확실한 만큼 주의할 점도 정말 명확하네요. 그렇다면 이런 위험 부담 없이 뭐랄까 내가 원할 때 원하는 시간만큼 딱 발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최종적인 해결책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방법들, 그러니까 보존적인 치료들이 효과가 없거나 혹은 뭐 사용하기 어려운 경우에 고려하는 최종 단계인데요. 그게 바로 음경 보형물 삽입술입니다.
보형물이요?
네. 특히 그중에서도 팽창형 보형물 아이피피라는 게 있어요. 이건 사용자가 필요할 때 몸 안에 숨겨진 작은 펌프를 조작해서 보형물을 팽창시키는 방식인데요. 이걸 사용하면 원하는 시간만큼, 그게 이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아주 단단한 발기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와, 펌프로 조절한다니 신기하네요.
그렇죠. 발기 유지 시간에 대한 고민을 어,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이것도 수술이니까 감염이나 기계적 고장 같은 수술 관련 위험성은 당연히 감수해야 하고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한 걸 쭉 종합해보면 이십 분 발기 유지라는 목표가 그냥 불가능한 건 아니네요. 단계적인 접근을 통해서 충분히 도달 가능한 목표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작은 생활습관 개선이라는 기본 다지기부터 하고 그다음 약물 치료를 고려해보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브이이디랑 링 조합이나 자가주사 같은 좀 더 직접적인 방법을 쓰되 이건 정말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보형물 수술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로드맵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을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반드시 비뇨의학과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본인의 정확한 건강 상태와 상황에 맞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계획을 함께 세우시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단순히 발기 문제 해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계기로 전반적인 건강관리, 특히 아까 말씀드린 심혈관 건강까지 챙기는 기회로 삼으시면 더 좋겠죠.
네, 처방 없이 임의로 약을 구하거나 검증 안 된 방법을 시도하는 건 절대 안 되겠고요.
그럼요. 아주 위험합니다.
오늘 저희가 파헤쳐본 이런 의학적인 내용들 외에도 혹시 당신이 이 문제를 겪으면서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신체적인 변화가 당신의 자신감이나 혹은 파트너와의 관계에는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솔직한 대화가 좀 부족했던 건 아닌지, 그리고 그런 감정적인 측면들을 앞으로의 치료 과정에 어떻게 함께 녹여낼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깊이 성찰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